지리와 관련된 한 단어는 장소, 어디라, 어디, where예요. 지리는 where다. 그렇죠. 왜냐하면 지리라는 것은 that절이라는 전제에서 출발해. 동격이네요. 그럼 동격. 어떤 전제? 지리라는 것은 어떤 일이 지구 표면 위에서, 위에 어디에서, 어디에서 발생하는가. 어떤 일이 지구의 표면 위 어디에서 발생하는가가 중요하다라는 전제에서 출발합니다. 요지 다, 요지 다 나왔죠. 자, 이러한 질문들의 핵심 키는 어, where question뿐만 아니라 왜 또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런 것이고요. 또 그러한 질문에 도달하는 것은 도달하는 것은 공간 배치 변동, 뭐 상호 어, 연결성 이런 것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렇죠. 심지어 가장 간단한 일상 활동에 참여하는 것조차도 공간적인 어떤 상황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좀 쭉쭉 가서 좀 규모에서 위로 올라가 보면, 즉 의미를 확대해 본다면 blah blah한 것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make judgment, 판단, 이러이러한 사업, 정책 판단을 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 말인 즉슨 blah 삐리리 요것을 이해해야만 이런 중요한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럼 이 내용은 요거가 되겠죠. 어, 무엇인가가 지구 표면 위에서 지구 표면이 정확히 어디, 또 어떻게 어디, 왜, 그래서 무엇 이런 것이 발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으면 되겠죠. 그럼 그래도 계속 가볼게요. 뭐 그 다음 문장을 또 가보니까 심지어 뭐 이런 새로운 가게나 공공 서비스의 위치를 찾는 것은 take into consideration, 고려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뭘? 인구 분포, 뭐 도로라든지 utility의 위치, 사회 경제적인 패턴 같은 것을 고려할 필요가 있고요. 또 왜 어디서 이주가 일어났는지를 이해한다는 것은 또 이러한 고려를 필요로 합니다. 정치적인 그 영토의 정치적인 조직, 또 공간적인 차별이라는 공간의 역, 영향을 고려가 필요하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이런 것도 고려가 필요합니다. 답을 가보니까 여기 주제에 해당하는 말은 그렇죠. 지구 표면 위에 현상들이, 이게 something을 현상으로 바꿨어요. 지구 표면 위에서 현상들이 어떻게 배열되어지는가에 대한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사실 이 글은 오답이 좀 더 쉬워요. 오답이 누가 권위, 권한을 갖는가 이런 말 안 나왔죠. 기후 변화에 의해서 기후 변화 안 나왔고요. 지구의 천연자원 안 나왔어요. 그리고 문화 간의 갈등 언급 안 됐어요. 답이 너무 쉽게 이 번이네요. 끝.